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실비김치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짜장라면. 저는 공화춘을 선택했습니다. 공화춘이랑 그리고 실비김치 이렇게 먹어볼게요. 이거 먹고 배고프면 치킨 시켜 먹어야지.
네가 사람이냐?
네, 죄송해요. 그치만 사람입니다. 아니, 왜 죄송하지? 내가 먹는다는데. 뭐? 자, 여러분, 물 좀 끓일게요.
누나 솔직히 뭘 먹어도 치킨배랑 아이스크림배는 따로 있는 게 맞잖아, 그잖아.
그건 그래. 어제도 방종하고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보리 담당 회사님 다섯 개 나이스.
아, 근데 왜 이렇게 기울어져 있냐, 얘들아. 내가 어 누가 봐도 되게 똑바로 나는데 왜 이렇게 기울어져. 아! 오! 아! 어, 제발요. 어, 제발요. 잘못했어요. 어.
오, 반응 속도 보니 골드 가겠구만. 키읔키읔.
누가 실버김치래.
케이딱다리님 다섯 개 나이스.
실버김치 아니다.
보리야, 특스.
실버김치 드립 치지 마. 나 골드 갈 거니까. 여러분, 이거 약간 어떻게 해야 맛있어요? 님들 공화춘 고수이신 분들? 세 개 아니다.
보리 잘 되자님 다섯 개 나이스.
두 개다.
보리야.
아, 나 이거 버리는 거 너무 아찔한데? 어떻게 버리냐 벌써 이거. 잠깐만 갔다 올게 얘들아. 후! 할 수 있어. 아, 면이 너무. 아, 네, 네. 아, 이거 어떡해. 아, 근데 이거 면 진짜 많은데?
실비김치 먹고 쯔파 쯔파 안하면 백 개.
스파 스파 안 하면 백 개라고?
일반인 춘님 다섯 개 나이스.
어, 알았어.
보리야.
여러분, 공화춘 완성. 그리고 실비김치 개봉 박두. 실비김치 개봉해볼게요. 와, 근데 냄새 겁나 맛있는 냄새 나는데? 여러분, 실비김치 비주얼. 와, 진짜. 와, 양념. <laughs> 아, 고춧가루 대박이다. 어, 근데 진짜 향기 진짜 맛있는 겉절이 냄새 나는데? 진짜로?
야.
근데 우선 냄새는 냄새는
저기에는 칼국수 있네.
동타리 형님 다섯 개 나이스.
매운맛보다는 엄청 맛있는 겉절이 냄새 나.
보리야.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지고 잘라서 먹을게요. 수육이랑 먹어도 맛있겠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한 덩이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 자, 여러분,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자, 공화춘 한 입. 음, 완전 짜장면 맛인데 진짜? 맛있는 짜장면 냄새? 어, 먹어볼게요. 스파 안 하면 백 개라 했다. 왕 큰 걸로 먹는다. 아, 진짜 매워. 쓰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하이아웅님 다섯 개 나이스.
와, 와, 근데 진짜 매운데? 와, 와,
보리 담당 의사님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차 있다가 이육 달려오냐?
진짜 내가 맵찔이었으면 뒤졌다 진짜.
누나 잘라둔 김치는 다 먹는 거 국룰인 거 알지? 보리의보이님 다섯 개 나이스.
좀 여기다 닦아도 돼요? <laughs> 좀 여기서 좀 닦자, 여기다가. 어차피 이것도 내가 먹는 거니까. 아, 근데 개 매웠다 진짜.
진짜 매운가 보네. 콧물이 벌써 생성.
여러분, 아니 냄새는 진짜 맛있는 겉절이 냄새였거든요?
하이야옹님 다섯 개 나이스.
와, 근데 먹으면 써요!
보리야.
몸통 먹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 몸통 먹으면.
동파리 형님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입으로 양념 묻으면 리을 이응 입술 퉁퉁이 된다. 조심해라.
와, 근데 진짜 쓴데? 우와. 아니야, 따로따로 먹어서 그런가? 잠깐만, 이거 같이 먹어볼게. 한 입에 같이 먹으면 맛있을 수도 있어. 응? 응? 같이 먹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지에스버터 커피님 다섯 개 나이스. 오늘 게임 지고 김치 핑계 금지. 김치 핑계로 일찍 방종 금지. 부처님개님 다섯 개 나이스.
아, 얘들아, 근데 나 혀가 마비된 것 같아.
누가 할짝할짝 좀 해주세요.
계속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보리 담당 의사님 다섯 개 나이스.
안 괜찮은 것 같아. 안 괜찮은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뒤에 와?
동파리 형님 다섯 개 나이스.
아, 아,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매운맛이 여기서 나 갑자기.
보리야. 곡물 바보리님 다섯 개 나이스.
어.
보리야. 지에스버터 커피님 다섯 개 나이스.
이거는 음식에 씻어 먹어야 돼. 약간 단독으로는 여러분 먹지 마세요. 와, 아니 사우나 하고 싶은 사람들 먹으면 될 것 같아. 땀 겁나 나. 근데 나도 미쳤나봐. 그냥 자꾸 한 점씩 먹고 싶어.
보리 담당 의사님 다섯 개 나이스.
센스있게 다음 챌린지는 원칙 준비했지 누나.
진짜 입에 넣었을 때는 응? 아, 좀 쓴맛 나는데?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딱 이 느낌이거든? 진짜로? 아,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뭔가 쓴데.
곡물 바보리님 다섯 개 나이스.
보리 담당 의사님 다섯 개 나이스.
라면이 새끼 치는 거 같은데 양이 안 줄어.
와, 근데 약간 아찔하다.
보리야 물결표. 실비사 김치에 패배하셨으니 브론즈 일 가시나요?
아니, 실비 김치에 패배한 게 아니고 내가 먹었...
키읔 키읔 키읔.
이거 배불러서 그래, 배불러서.
곁담심 다섯 개 나이스. 보리야 실.
아, 졸라. 나도 이기고 싶은데. 있잖아.
주보리 왜 듀오 하자고? 알았어, 들어와, 해줄게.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상찬이한테 잘해야겠다.
개꿀 떠루시야.
에이씨, 안 할래.